여러분! 자, 이 모양을 보세요. 들깨 아줌마의 마음이에요. 하트! <laughs> 자, 이 잎이 하트 모양이에요. 너무 예쁘죠? 딱 정말 예쁜 반듯한 하트야. 이게 뭐냐? 자, 이거는 바로바로 <laughs> 열매마예요. 열매마 뭘까요? 어, 하늘마라고도 하는데요. 일반 마는 땅속에서 나는 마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요거는 하늘마라고 해서 넝쿨, 덩쿨로 해가지고 피는 마예요. 그 모양을 제가 옆에 사진에 짜잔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. 확인하시고요. 어, 생긴 거는 울퉁불퉁 못생기고 색깔도 막, 어, 예쁘진 않은데 이게 또 마가 또 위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여러 가지 좋은 효능들을 가지고 있잖아요. 제가 짜잔 열매의 마의 효능 또 짜잔 알려드릴게요. 어때요? 정말 정말 무궁무진한 열매마의 효능이 있지요. 제가 또 열매마를 한번 심어봤는데 요놈들이 또 예쁘게 이렇게 어, 들깨아줌마 하트 마음처럼 뿅뿅뿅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얘가 이렇게 땅에 심을 때는 어, 딱 열매마 요만한 주먹보다 좀 작은 어, 적당한 사이즈를 땅에 묻어요. 묻어가지고 처음에는 수분을 되게 많이 줘야 돼요. 근데 어, 저희는 자연과 함께 어, 방임하면서 <laughs> 키운 열매마라 어, 그 정말 지가 스스로 <laughs> 잘 자라고 있어요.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. 어, 처음에 심고 물만 몇 번 주고 그 다음에 뭐 어떤 비료나 이런 것들을, 왜냐면 저희가 먹을 거라 저희는 친환경 유기농 어, 자연 방임을 하면서 <laughs> 어, 작물들을 많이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어, 땅속에 난 것들이 뿌리를 내리고 지금 이 대를 타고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어요. 요게 이제 대가 이제 조만간 모자라서 이렇게 넝쿨로 이걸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그 사이에 많이 번졌거든요. 요게 또 수확을 할 때는 어 이렇게 못생긴 주먹만한 요만한 이렇게 생긴 게 좀 색깔이 진해지면 이제 수확을 하는데 서리를 절대 맞히면 안 돼요. 서리를 맞히게 되면 이 열매마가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얘는 열매마가 말 그대로 열대성 작물이에요. 그래서 그냥 저장 창고도 아니로 그냥 상온에 좀 어, 수분이 없고 그냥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그냥 보관하면 되거든요. 근데 이 열매마가 서리를 만약에 맞았을 때 보관을 한다 그러면 다 곰팡이가 피고 썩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수확할 때 꼭 열매마를 음, 서리 맞기 전에 수확을 하셔야 되고요. 이게 열매가 열렸을 때 색깔을 좀 짙은 색깔이 되면은 그때 이렇게 따시면 되는데, 또 그때는 제가 열매가 열려서 수확을 할 때 다시 하게 제가 또 설명을 한번 해보, 해보고요. 일단은 요 하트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열매마 요렇게 나뭇잎 잎, 음, 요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. 너무너무 예쁘지요? 하트 뿅뿅. 자, 들깨 아줌마의 하트를 받아라. 뿅. <laughs> 자, 저는 이렇게 오늘도 들깨와 또 열매마와 또 어, 쏙닥쏙닥 이야기를 또 나누면서 또 밭에서 행복한 하루를 또 보내고 있답니다. 들깨 아줌마와 함께 오늘도 상쾌, 유쾌, 통쾌 하루 보내세요. 또 열매마 한번 잘 키워볼게요. 자, 요게 열매마예요. 그래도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열매마가 어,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요게 사이즈가 크면 어, 엄청 손바닥 한, 사람 손바닥 한 반 정도 차이 될 정도로 얘가 크거든요.
열대성 식물이라서.
그래서 상온에 보관하실 수 있는데 이거를 서리를 마치고 보관하게 되면 얘가 썩어버리더라고요. 그리고 요 딸 시기가 되면 이 색깔이 좀 갈색빛이 더 많이 진하게 돌고요. 그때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열매마가 여기도 와, 이렇게 얘는 좀 제법 커지고 있네요. 요게 수확할 때쯤 되면 색깔이 많이 진해져요. 이 색에서. 얘는 곧 수확해도 될 정도로 색깔이 좀 변한 것 같네요. 하늘마라고 불리는 이 열매마, 어, 한번 또 수확의 기쁨을 또 누리고요. 또 어, 딱 열매마가 그 당분 없는 단맛이 빠진 고구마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네, 또 나중에 수확의 기쁨으로 찾아뵐게요.